주말 잘 보내고 계십니까? 보수의 전략 장성철 소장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근데 저 주말에 그냥 아, 귀도 시끄럽고 머리도 어질어질해요.
예. 왜 그렇습니까?
아, 우리 스픽스에 제 방송 올라가면 <laughs> 많이 좀 저를 비판해 주셔가지고 <laughs> 딱 보면 그냥 알아요. 그냥 힘들어요.
아, 그렇습니까? 그런데 많은 분들이 들어와서 또 장 소장님 이야기 듣고 싶어하고 비판하고.
<laughs> 예.
그런데 요즘 왜 이리 힘듭니까, 우리?
그러니까 참 시청자분들이 눈살 찌푸릴 만한 파렴치한 일들, 염치 없는 사람들의 얘기들이 너무 많아가지고요.
예.
참 그걸 전달해주고 분석해드리는 것도 참 부끄럽고 창피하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파렴치 이야기부터 좀 하겠습니다.
네.
민정수석 이야기인데, 오강수 민정수석이 자, 한학자 저기 변호인단에 합류했다, 또는 구체적으로 뭐 특검까지 누굴 만났다는 이야기 나옵니다.
아, 네. 네.
결국 민정수석 자리를 팔아먹은 거면 이재명 대통령이 팔아먹는 거잖아요.
그럼요. 이재명 대통령 얼굴에 먹칠한 거 아니냐, 좀 그런 생각이 들어요.
매우 충격적입니다.
그렇죠. 결국에는 앞으로 나는 공직을 할 가능성이 없어. 나는 이제 돈만 따라가야 되겠어. 나에게 공직과 명예는 이젠 사치스러운 거야. 누가 나한테 그런 거 제의하겠어? 나는 이제 못해. 왜냐면 민정수석 낙마한 게 좋은 일로 낙마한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앞으로 공직 나가는 거는 포기한 거고, 이제 돈이나 벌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논란이 이루어지고 나서 거의 하루 반나절 이상 걸렸더라고요. 보통 이제 논란이 되면 몇 시간 안에 아유 제가 좀 뭐 죄송합니다 뭐 하면서 사퇴해야 되는데, 그냥 우리 시점으로 보면 목요일 날 오후에 그냥 저 그만둘게요 라는 메시지가 나왔거든요.
바로 사퇴.
고민을 했던 것 같아요. 계속 내가 그냥 비판 버티면서 돈을 계속 쫓아갈까, 아니면 그래도 내가 몸담았던 진영 그리고 나를 아껴줬던 대통령에게 기대를 저버리는 행동이니까 염치 없어. 아, 내가 잘못 생각했구나. 이게 대단히 혼란스러워했던 것 같아요.
좀 따져보겠습니다. 그러면 자, 공직에 가지 않으면 명예는 저렇게 그냥 버려도 됩니까? 어느 순간에 저 사람을 통제, 간섭 또는 조사, 수사 이런 것들을 이제 일종의 관리 감독해야 되는 위치에 있었을 수 있는 사람이 나와버리니까 한학자 앞잡이가 되어서 정말로 변론을 한다. 앞잡이라는 표현이 좀 거칠긴 하지만
저희가 생각하는 것보다 금액이 상당히 컸던 것 같습니다. 그냥 우리가 예상했던 것보다 영자 하나가 더 들어가 있던 것 같아요.
뭐 일, 이억 이런 수준이 아니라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요.
예. 그러면은 나 뭐 인생 배팅 걸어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한 것 같아요.
근데 실제 장성철 소장도 그런 기회가 오면 정말로 혼란스러울 정도로 고민 많이 할까요? 솔직히 우리.
저 나이, 그러니까 이 오강수 수석의 나이가 이제 육십 넘으신 분이잖아요. 그리고 난 앞으로 공직을 못하겠어, 안 할 거야. 그러면 뭐 할까? 돈 벌어야 되겠다. 그냥 눈 딱 감고 그냥 한 이삼십억 그냥 벌 수 있으면 저는 갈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저는
뭐냐면 스픽스에 나와라 그러면은 우정도 있고 뭐 그러니까 저 나와서 그냥 얘기하고 욕먹고 하잖아요. 근데 전한길 씨가 저한테 연락이 옵니다. 장 소장, 저기 내가 <laughs>
출연료 한 이삼천만 줄 테니까.
일회 출연료 한 이천만 원 줄게, 나와요. <laughs> 고민하겠죠. 그래 뭐 내가 공직 갈 것도 아니고 전한길 티비에 나가가지고 내가 그냥 할 말 하면 되겠지, 그렇게 생각해서 나갈 것 같아요. 왜냐면 일주일에 다섯 번 출연하면 일억이잖아요. 그 유혹에서 벗어날 수가 저는 없을 것 같아요.
저는 장성철 선생의 그런 선택 안 할 거라고 저는 확신하고 있죠. 왜냐하면 우리가 치고받고 뭐 티격태격 이렇게 논쟁을 하더라도 이제 기준이라는 게 기본적으로 있잖아요. 뭐 보수 성향이든 뭐 진보 성향이든 그 기준에서 벗어난 일, 특히나 조금 전까지 그 자리가 얼마나 귀한 자리로 본인에게 기회가 왔는데 결국 그걸 팔아먹고 간다는 것은 평론가가 이천만, 삼천만 준다고 가는 것과 저는 차원이 다르다고 보는 거예요.
그렇죠. 음. 음. 양심을 팔았다, 그렇게 볼 수밖에 없잖아요.
예.
그 이재명 대통령의 기대와 믿음과 신뢰를 저버린 거 아니냐.
끝까지 대통령이 붙들려고 했다고요.
그렇죠.
그런데 민심이 안 돌아오는 거예요.
결국에는 오광수가 뭐예요? 그냥 이름 오광수가 아니라 이재명 대통령 민정수석 오광수잖아요. 이건 대통령을 욕보이는 짓이에요. 그래서 오광수 전 민정수석은 대단히 좀 부적절하고 잘못된 판단을 했다.
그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저는 이제 검찰 특수부 출신들의 기본 인식이 이런 수준이구나.
아, 네.
아, 이게 돈이 있으면 미쳐버려 가지고 돈이 가치가 없다는 것이 아니라 그런 상황에 왔을 때는 사리분별을 못할 수도 있다.
네.
그 정도 이삼십억 정도 오면 이게 이제 우리가 용납할 수 있느냐. 국민 일반의 상식. 도저히 선택하기 어려울 것인데.
이삼십억에다가 성공보수금도 제시했을 것 같아요. 나 구속 면하게 해주고 결국에는 그냥 무혐의 나오게 해주면은 곱하기 이 성공보수금 줄게. 한 번 하면 한 오륙십억 벌어요.
그런데 왜 한나절, 그러니까 하루 한나절 만에 또 그만두긴 왜 그만두? 그러면 더 오히려 나와가지고 국민들한테 목에 빳, 목 빳빳하게 들고, 아, 뭐, 다 그런 거 내 변호사고, 그 뭐 임명됐지만 너 나왔는데 내 실력 때문에 상대가 쓴 것입니다. 가겠습니다. 라고 또 할 용기는 없는 모양이죠.
도리에 맞지 않잖아요, 이거는. 이게 도리에 맞아요?
도리 맞지 않은 걸 선택을 왜 했어요, 그러면?
돈 때문에 그냥, 그냥 아유, 나 돈이나 벌어야겠다 했다가 생각해보니까 이재명 대통령에게 누가 될 것 같고 또 주위에서 연락 많이 받았을 거 아니에요.
순간적으로 잘못됐다.
그리고 저 같은 사람도 비판 많이 했고 생각해보니까 내가 이거는 잘못 선택한 것 같다, 그렇게 판단한 것 같고요. 김오수 전 검찰총장 또한 여기에 또 구설수에 올라와 있잖아요. 검찰총장까지 했는데 한학자 총재에 대해서 자문 역할을 했다? 아, 이것도 정말 참 검사들 대단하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전체로 보면 대단한데 어쨌든 그 두 사건은 좀 이제 거리가 좀 있는 것 같다는 느낌은 있는데, 뭐 옳다 그러다의 이제 선악을 제가 이제 뭐 선택을 하라면 둘 다 잘못됐지만 어쨌든 저는 오광수 민정수석은 너무하다.
너무했죠.
완전히 선을 넘어섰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맞습니다.
윤석열도 비슷하게 지금, 아니 윤석열은 더 하죠. 영치금 받아가지고 변호사 비용으로 썼다.
음, 그러니까 그 사람에 대해서는 뭔가를 평가를 할 의미가 이제 없어져 버린 것 같아요. 왜냐면은 거짓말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헐리우드 액션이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은데, 헐리우드 액션이 뭡니까?
네.
속임수잖아요. 아, 정말 내가 지금 감옥에서 성경책 읽고 생각을 해보니까 나 때문에 구속된 부하들, 감옥 가 있는 부하들, 어우, 너무 진짜 참 불쌍하네. 그 사람들은 공소취하 해주세요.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다 내 책임이에요. 아니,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이 영치금 받아가지고 그러면은 그 사람들 불쌍하다고 생각을 하면 자기 변호사 비용 쓸 게 아니라 그 사람들 이제 연금도 날아가고 생활비도 못 벌고 자기 명예들 다 없어져 버린 거 아니에요. 그 사람들 변호사 비용 대주든지 아니면은 좀 생활비 쓰라고 좀 갖다 주는 게 그게 맞지 않아요? 그렇게 한 다음에 그들은 잘못이 없어요, 내 책임이에요 라고 하면 스토리가 완성이 되는데, 본인 변호사 비용 다 써버리고 팬티 입고 막 그냥 막 내가 뭘 잘못했어 뭐 나 잡아가기만 해봐 이러다가 갑자기 저런 얘기하면은 국민들이 야, 전직 대통령다운 얘기를 드디어 하기 시작했구나 이러겠어요? 아니면은 그 <laughs> 최순실 사건 때 최순실을 향해서 정말 주옥 같은 얘기를 하셨던 청소부 그분의 얘기가 떠오릅니다, 진짜.
자, 그러면 이제 팔십 회나 이렇게 인출을 했습니다. 이제 영치금을 넣어주니까 사백만 원 넘는 거는 당일날 이렇게 빼야 되는 모양이죠.
맞습니다.
그 빼기는 누가 뺐죠? 그 비밀번호 본인 계좌가 분명히 돼 있었을 텐데 이거를 제삼자한테 줬을까? 저는 이제 기자 출신으로 첫 번째 의문이 그 인, 인출을 누가 했냐고요.
아, 진짜요? 누가 뺐는지 궁금하네요.
본인이 뺄 수가 없는데.
그러네요.
그럼 계좌번호를 누군가에게 이제 계좌번호에 비밀번호가 있으면 돈을 어쨌든 뺐단 말이에요.
비밀번호까지 공유할 거면 가족 아니면 힘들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그걸 김계리 변호사가 가지고 있다가 자기가 알아서 뺐다? 근데 돈을 어디 쓸까 물어봐야 될 거 아니에요. 그걸 오바된 돈을 뺐다면 이제 이걸 좀 저는 취재를 해봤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 팔십 회에 삼억 원 같으면 한 번 뺄 때 이제 어, 한 이백오십만 원, 삼백만 원, 삼팔 이십사.
글쎄 말입니다. 그러네요. 근데 에이티엠기에서 빼면은 백만 원 이상 한 번에 못 빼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것도 저는 이제 의문이 들어서, 왜냐면 이제 넣어놓으면 안 되니까 계속 이제 뺐다는 건데, 그걸 누가 뺐는지, 그걸 어떻게 이제 변호사 비용으로 줬는지 이런 것도 좀 궁금하기도 하고, 금액도 뭐 특이하기도 하고, 뭐 이, 이 가족들은 상상이 안 돼요.
계속 빼들어 다녀요, 거기서. 그러네요. 맞습니다. 그러니까요. 이상하죠.
오십만 원, 백만 원, 또 뭐 저 뭐 동해에 있던 뭐 그분은 또 이백만 원을 줬고 뭐 이렇게 하니까, 야.
그러니까요. 이백만 원. 아니, 이것도 웃겨요. 김건희 씨는 오십만 원 주고, 장모 최영순 씨는 백만 원 주고. 뭐, 이걸 뭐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될까요?
그리고 이제 그 금액도 지금 이제 어쨌든 이제 특검 수사 과정에서 나왔다고 봐야 됩니까? 어떻게 됩니까? 엠비엔 단독 보도를 했는데 그거를 수사를 했으니까 그 계좌 추적을 했다는 것이 되는 겁니까?
그렇죠. 특검에서 당연히 수사했으니까 나왔겠죠. 글쎄요, 그건 모르겠습니다.
근데 계좌 추적까지 이게 수사 대상에 들어가는지는 제가 잘 모르겠는데,
그러니까요. 뭐 증언을 통해서 확보했을 수도 있고요.
그러니까 이제 이것도 이제 완전히 파탄자 수준으로 윤석열 지금 놀고 있다.
하여튼 이상하고 괴상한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속옷 차림을 앞에 성경책을 이마 에이포지 그냥 한, 하나 정도 돼 있는 초대형 성경책을 펴놓고 거기서 버티고 앉아 있었다고 하니까, 아, 요즘 기분 같아서는 그냥 영상 다 까자, 공개하자, 뭐 국민의힘도 공개하자고 하니까 그랬으면 좋겠는데,
쏙 들어갔잖아요. 국민의힘은. 신동욱 수석 최고위원회 그냥 그 사람의 개인적인 돌발 행동. 그렇게 지금 당에서는 얘기하고 있더라고요.
지금 실제로 윤석열에 대해서 정말로 데리고 가자라고 하는 게 장동혁 대표의 생각입니까? 아니면 김민수 최고위원 정도입니까? 약간씩 좀 물러서는 것 같은데 이게.
장동혁은 조금 이제 거리두기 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네.
이제 코로나 보듯이 하는 것 같습니다. 거리두기를 통해서 이제 좀 슬슬 멀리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한 것 같고, 김민수 최고위원 같은 경우에는 그 윤석열을 지지하는 그 극단적인 지지층, 그리고 윤석열을 옹호하면은 돈이 되는 극단적인 주장을 하는 유튜브들, 그들의 입맛에 맞는 얘기를 해야 내년에 지방선거 때 본인이 성남시장 나가고 싶어 하거든요. 성남시장 나가려면은 경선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그들의 지지를 내가 가지고 오면 나는 성남시장 후보가 될 수 있다. 경기도, 특히 성남, 거기는 내가 한번 해볼 만하다. 그렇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무더위에는 진짜 오리백숙이 최고인데요. 백 퍼센트 국내 나주산 오리와 유황, 능이버섯까지 들어간 진짜 오리백숙을 소개합니다. 이 가격과 물량 진짜 어렵게 준비했는데요. 놀라지 마십시오. 삼 점 육 킬로그램 구 인분이 오만 오천구백 원입니다. 홈쇼핑 완전 매진 제품이고 스픽스몰에서 단독 초특가로 준비했습니다. 유황 묵은 능이 오리 백숙으로 온 가족 무더위를 이겨냅시다. 자신 있다! 비교하라! 스픽스몰!
자연산 목포 민어회 사백 그램 한번 보십시오. 푸짐합니다. 이걸요 대한민국 최저가격 도전하는데요. 택배비 포함해서 이만 사천 원에 오늘 주문하면 내일 바로 배송해드립니다. 주문 폭주하고 있습니다. 불에 껍질, 뱃살 골고루 이렇게 잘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와, 맛을 보니까요 놀라운데요. 확실하게 보증합니다. 스픽스몰 공동구매에서만 여러분들 찾아볼 수 있습니다.
드시고 있는 게 뭡니까?
와, 한우 뭉티기 그리고 육회인데요. 어떻게 이렇게 맛있습니까? 당일 도축한 제품 여러분께 보내드리고 있는데 가격 이만 구천구백 원에 총 사백 그램 대단한데요. 와, 쉽게 먹을 수 있다는 여러분 행운 아니겠습니까? 저 믿고 한번 드셔보십시오. 완전 맛이 짱입니다. 자, 직접 먹어보겠습니다.
네.
자, 어떻습니까? 우와, 육회 그리고 뭉티기. 우와. 자신 있다!
자신 있다!
비교하라!
비교하라!
스픽스몰!
스픽스몰!